안녕하세요. 펜트하우스의 찐시민 남자 리뷰아재입니다. 시즌3 전반부 6회까지 계속된 고구마로 인해 스트레스를 동반한 급체 증상이 심각해지는 바 7회 예고편에서 보이듯이 심수련의 무릎승 전디킥, 강마리를 통한 삼마마 송 회장님의 합류 등 청아건설의 천수지구 입찰을 막기 위해 어벤져스가 뭉치듯 신벤져스가 뭉치고 있죠. 아마도 7회부턴 화끈한 사이다, 속이 뻥 뚫리는 소화제를 기대해도 좋을 듯 하네요. 그럼 과연 펜트하우스의 마지막 시즌, 이제 탈옥이고 석방이고 얄짤없이 파멸의 길을 걷게 될 주단태의 마지막은 누가 장식하게 될까요? 시즌1부터 시즌3까지 하루라도 안 맞으면 잠이 안 올 정도로 주단태의 화풀이 대상이었던 조비서. 일단은 조비서가 가장 확률이 크긴 하죠. 주단태의 최측근으로서 시즌1부터 더러운 짓이란 더러운 짓은 모두 도맡아 한 조비서. 하지만 그만큼 조비서가 갖고 있을 주단태의 악행 증거도 어마어마하겠죠. 가장 중요했던 메인 사건에 모두 관여되어 있으니까요. 시즌1 마지막 심수련 사건 때도 오윤희가 버린 흉기를 주워다가 주단태에게 가져다 줬고, 날교로 보이는 심수련을 직접 승합차에 태워 피신시켰죠. 시즌2 메인 사건 배로나 사건 때 주단태가 막타를 치던 장면의 CCTV도 조비서가 삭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즌2 마지막 로건리 사건 때는 사제폭탄을 직접 구매하고 주단태 이동을 도왔죠. 그리고 시즌3의 메인인 오윤희 사건 또한 모든 뒤처리는 조비서가 맡아서 처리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시즌3 오윤희 사건 때 등장했던 조비서의 동영상 촬영신들이 유동필을 꼼짝 못하게 할 협박용이 아니라 주단태 악행의 증거 수집용이었다면 어떨까요? 사실은 시즌1 마지막에서 오윤희가 버린 것을 주단태에게 가져다 준 후 그 과정이 담긴 증거를 남겼고, 시즌2 메인 사건인 배로나 사건 때도 CCTV를 지우긴 했지만 USB에 복사 또한 해놨었고, 시즌2 마지막 로건리가 폭발했을 당시 주단태의 모습이 담긴 블랙박스를 복사해 놓았다. 그리고 그렇게 모아온 증거들을 시즌3 오윤희 때 찍은 동영상과 함께 싹 다 공개한다. 아주 어마어마한 핵폭탄급 폭로가 될 듯한데요. 요즘 떠도는 스포 중 주단태가 누군가에게 쫓기고 건물에서 뛰어내려 도망가는 등 도피와 관련된 스포가 떠도는 걸로 보아 충분히 가능성 있죠. 단지 천수지구를 도해건설로 인해 빼앗기고 올인한 사업이 쫄딱 망했다고 건물에서 뛰어내리며 도망다닐 정도는 아니니까요. 그리고 사실 현재 조비서 배신 코인이 하한가를 맞고 있긴 하지만 동민주의 데칼 연출을 예상해 봤을 때 시즌2 11회 로건리와의 추격전 중 배신의 향기가 풍겼던 조비서가 시즌3 11회에선 진짜 배신자로 공개되며 진정한 데칼이었음을 보여줄 수도 있죠.
이렇게 예상하면 동민주가 데칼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너무 데칼데칼 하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지만 시즌2에서 시즌1의 데칼이 많이 등장했던 것만큼 시즌3 또한 시즌2의 데칼이 많이 보이는데요. 시즌1 죽은 줄 알았던 심수련이 나애교의 모습으로 처음 등장한 것이 시즌2 6회, 시즌2 죽은 줄 알았던 로건리가 병상에 누워 처음 등장한 것도 시즌3 6회, 삼마마 송회장이 1억 뷰를 올린 명대사 누가 진천댁을 하대해! 로 강마리를 도와준 것이 시즌2 7회, 강마리의 부탁으로 주단태를 만나게 될 송회장의 모습도 시즌3 7회, 배로나가 죽음을 맞게 되는 과정에 등장한 것이 시즌2 5회 6회, 배로나의 엄마인 오윤희가 죽음을 맞게 되는 과정 또한 시즌3 5회 6회. 확실히 시즌3는 시즌2의 데칼이 좀 더 노골적으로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조비서의 배신 또한 아직 확실한 떡락은 아닐 듯 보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데칼을 생각해 본다면 몇 가지 사실을 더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로 오윤희의 생존 가능성과 주단태를 파멸시킬 마지막 열쇠는 오윤희와 로건리라는 것이죠. 처음 오윤희 사건이 등장한 이후 그녀의 죽음이 민설아의 죽음과 데칼이라며 확실한 찐죽이란 의견이 많았는데요. 사실 오윤희 사건은 민설아보단 배로나와 데칼이라고 봐야 될 듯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사건의 당사자가 죽기 직전 해야 할 일들이 있었고 그 일과 관련된 사람이 환영으로 등장했다는 사실입니다. 배로나가 죽기 직전 꼭 하고자 했던 일은 바로 청아예술제에서 대상을 탄 후 설아에게 바치는 것이었죠. 하지만 결국 대상 발표를 앞두고 사고를 겪게 되고 환영으로 나타난 민설아에게 미안함을 전하며 떠나게 되죠. 오윤희도 배로나와 마찬가지로 꼭 해야 할 일이 있었죠. 바로 심수련의 또 다른 핏줄을 찾아주는 것. 하지만 오윤희 또한 배로나와 마찬가지로 석경이가 심수련의 친딸이란 사실을 말해주기 직전 사고를 당하고 환영으로 나타난 심수련에게 미안함을 전하며 떠나게 되죠. 처음엔 이 장면이 굉장히 이상했는데요. 민설아의 경우 당연히 세상에 없는 존재기에 환영으로 등장한 게 이상하지 않았지만 심수련은 살아있는 사람이죠. 살아있는 사람을 굳이 왜 환영으로 보여준 걸까? 만약 이 장면의 목적이 오윤희 배로나의 데칼에 대한 힌트였다면 둘의 마지막도 당연히 닮아있겠죠. 배로나는 하은별에 의해 벌어진 사건으로 1차 피해를 입고 2차로 주단태에 의해 특복직을 당한 뒤 3차로 병원에서 호흡기를 뗀 주단태에 의해 사망 처리되지만 결국 배로나는 로건리와 심수련의 도움으로 살아 돌아오죠. 그렇다면 이 방식으로 오윤희의 사건 또한 확인해보면 그녀도 하은별에 의한 1차 사건으로 피해를 입고 2차적으로 주단태에 의해 죽을 위기에 놓였다가 천서진에 의한 3차 공격으로 사망 처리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배로나 엔딩까지 넣어보면 오윤희 또한 사고를 예견한 누군가에 의해 구해지고 배로나와 마찬가지로 재등장 전까지 병원 신세를 지고 있다가 시즌2 10회 생사가 확인된 배로나처럼 오윤희 또한 시즌3 10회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과연 그녀를 누가 구했을까 생각해보면 배로나를 팔로우하다가 결정적 순간에 구한 로건리처럼 100억 달러의 행방을 팔로우하다가 오윤희를 쫓게 된 알렉스일 가능성도 있을 듯 싶네요. 어떤가요? 시즌2와 시즌3의 데칼로 그럴듯한 스토리가 만들어지지 않나요? 그리고 배로나의 마지막 모습을 떠올려보면 주단태 천서진에게 결정타를 날리는 것이 왜 로건리와 오윤희인지도 확인 가능하죠. 시즌2 마지막 주단태를 무기징역에 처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증인, 바로 죽은 줄 알았다가 살아 돌아온 두 명, 심수련과 배로나. 경찰에 의해 창고 밑에서 발견되며 주단태에게 크게 한 방을 먹였죠. 시즌1 죽었다가 시즌2 중반 모습을 드러내고 시즌2 마지막 본인의 신분으로 돌아온 심수련의 데칼은 같은 모습으로 시즌2 마지막 죽었다가 시즌3 중반 모습을 드러내고 시즌3 마지막 완벽하게 깨어날 로건리. 당연히 배로나의 데칼은 오윤희. 로건리는 주단태를 벌할 증거가 되고 오윤희는 천서진을 벌할 증거가 된다. 거기에 배로나 오윤희 사건에 공통으로 관련된 또 한 사람, 바로 하은별. 그녀는 시즌2 가해자였지만 시즌3에서는 피해자였죠. 하지만 기억을 잃어야 한다는 점에선 변함이 없었는데요. 시즌2에선 자신의 죄를 잊기 위해, 시즌3에선 엄마의 죄를 잊기 위해 하은별은 기억을 지우는 약을 먹어야 했죠. 하지만 시즌2 하은별은 주석훈에 의해 기억을 되찾게 됩니다. 결국 시즌3에서도 기억을 되찾게 되겠죠. 7회 예고 과도하게 약을 먹는 걸로 봐선 이미 부작용에 의한 고통이 시작된 듯 한데요. 그렇게 기억을 완벽히 차린 하은별은 가해자에서 피해자로 역할이 바뀐 것처럼 용서를 빌지 않았던 시즌2와는 달리 시즌3에서는 천서진에 대한 증언을 하고 갱생의 길로 들어설 듯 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시즌2 진분홍과 함께 어디론가 떠났던 것처럼 시즌3에선 자신을 진짜 사랑해주는 하윤철과 멀리 떠날 수도 있겠네요. 그동안 저체온처럼 눈에 보이는 증거로 뇌피셜을 해봤는데요. 어쩐지 그것보다 데칼을 통한 추리가 오윤희가 살아있다는 믿음에 더 희망을 주는 듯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리뷰아재는 토요일 오전 7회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